사람들이 다 MBTI E인 줄 착각하셔서 너 E 아니었어? 너 ENFP 아니었어? 지금부터 알아두면 쓸데있는 르세라핌 허윤진의 잡학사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 이런 꾸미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이름은 허윤진, 영어 이름은 제니퍼. 잠시만요. 스티커를 일단 구경해볼까? 스티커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생일은 2001년 10월 8일생입니다. 그래서 가을을 제일 좋아해요. 그리고 데뷔는 2022년 5월 2일. 별명은 제가 그려볼게요. 허댕인데 <laughs> 성격이 되게 강아지 같아서 저희 피어나분들께서 지어주신 이름입니다. 혈액형 B형입니다. 되게 B형 같다는 말을 많이 듣는데 무슨 뜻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천칭자리, Libra, MBTI, 인프제입니다. 이걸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거랑 너무 귀여운데? 아, 강아지가 있었구나! 지금 당장! 그쵸? Yeah. 가장 최근에 산 아이템은? 유선 이어폰. 그래야겠다. Yeah. 무선도 쓰고 가끔은 유선 쓰고 싶을 때가 있어서 좋아해요. 또 그런 감성이. 나를 힐링시키는 취미는 전시를 보러 다니는 걸 좋아하고 또 산책하는 걸 좋아하는데 여행을 좋아하는데 뭔가 가족이랑 세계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어요.
여행도 좋아하시나요?
스위스나 하늘이 완전 트이는 예쁜 곳 가보고 싶어요. 다양한 스타일링을 착붙으로 소화하는 허윤진. 취향 밸런스 게임 해볼까요? 좋아요. 저 이런 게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케이. 웨이브 vs 생머리. <gasps> 너무 어려운데? 전 생머리. 오늘 뭔가 생머리. 앞머리 깐머 vs 앞머리 덧머. 전 사실 앞머리가 없어요. 이거 사실 가발인데 모르겠어요. 근데 오늘은 덧머를 했으니까 덧머로. 강렬한 색조 메이크업, 은은한 mute 메이크업. <gasps> 사실 personal color가 뭔지 잘 모르겠어서 neutral한 메이크업을 좋아하는데 mute 메이크업이 제 평소 취향이랑 잘 맞을 것 같아요. 자연스러운 음영 메이크업 vs 화려한 무대 메이크업. 둘 다 너무 좋은데 자연스러운 걸 좋아해서 자연스러운 음영 메이크업. 셀프 메이크업 할 때 되게 힐링해요. 뿔테 vs 은테. 원래는 제가 뿔테만 쓰다가 이제 최근에 은테를 갖게 되었는데 은테 골라볼게요. 많이 써요, 요즘.
오, like 누르고 싶은 유튜브 채널 or 최근 본 영상. Like 누르고 싶은 유튜브 채널은 우리 르세라핌 채널입니다. 저희 5명 모두 인생은 콘텐츠다가 우리 팀 모토가 될 정도로 열정적이고 진심이어서 항상 자컨 할 때는 정말 즐겁고 재밌습니다. 제 최애 영상도 그중에 있거든요. 제가 이 자세로 <laughs> 잠든 <laughs> 엄청 웃긴 영상이 있어요. 이 로고를 그려볼까? 너무 재밌습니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시간이 주어진다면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것은? 이제 날이 좀 풀리니까 저는 멤버들이랑 자전거 한강 데이트를 다녀보고 싶어요. 오래 탈 수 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멤버들이랑 해줄진 모르겠지만 용산에서 강남까지 가보고 싶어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이것만은 꼭 지킨다 하는 자기관리는 뭔가 생각이 많거나 힐링이 필요하거나 하면 뭔가 이게 표출해야 되는데 글 쓰고 글로 채우고 스트레스 관리를 합니다. 저 진짜 편지 쓰는 거 진짜 좋아해요. 편지 받는 것도 진짜 좋아해요. 저희 피어나분들이 막 편지를 써주시잖아요. 그거 진짜 박스에 다 모아놓고 힘이 필요하면 다 다시 읽고 진짜 항상 감동받고 막 비행기에서 막 울고 그래요. 아, TMI.
혹시 기억나는 그런 문구 있으세요?
르세라핌이 내민 손을 내가 잡겠다 막 이런 말을 해주셨는데 되게 감동받아서 울었어요. <laughs> 완전 파워 F! 사진 잘 찍기로 유명한데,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앨범 속 사진 아무거나 한 장 공개해주세요. 미국에서 초등학교, 중학교 때 쓰던 디지털 카메라를 엄마가 챙겨주셔서 다시 쓰게 되었거든요. 제가 빨간 머리잖아요. 근데 마침 또 옆에 빨간 꽃들이 피어있는 거예요. 뭔가 느낌이 있어. <laughs> 아이돌이 아니었다면 나는 뭐뭐였을 거다. 아, 저는 어렸을 때 진짜 꿈이 진짜 많았거든요. 요리사, 영상 제작하는 사람이 감독도 되고 싶었고 아마도 뮤지컬이나 클래식 쪽을 하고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즘 체리가 너무 맛있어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나의 장점 3가지는 표현력? 항상 표현하고 싶은 게 진짜 많고 할 말이 항상 있는 성격이어서 항상 그 감정 표현을 해야 돼요. 투명 인간 같은 그런 사람입니다. 두 번째는 에너지? 너무 밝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 MBTI E인 줄 착각하셔서 너 E 아니었어? 너 ENFP 아니었어? 막 이럴 때가 되게 많아요. 세 번째, 목소리가 <laughs> 굉장히 커요. 연습생 때부터 항상 구호 담당을 <laughs> 맡아서 차기 앨범에서 도전해보고 싶은 컨셉은 발라드 같은 느린 곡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우스! <gasps> 하우스도 좋다. 음악적인 컨셉.
하우스. 카메라가 실물을 못 담는 비주얼? <laughs> 허윤진의 daily 스킨케어 and 메이크업은 촉촉하고 맑고 깨끗한 그런 메이크업을 좋아하는데 진짜 완전 추천하는 맥의 Rose Tone-Up Base라는 제품이 있는데 되게 가볍게 올라가고 tone-up도 되고 선크림도 돼서 그런 가벼운 선크림, 볼터치 그리고 lip 꼭 하는 것 같아요. 타인에게 듣는 칭찬 중 가장 듣기 좋은 말은? 저는 윤진아 고마워, 고맙다는 표현을 굉장히 좋아해요. 자랑스러워, 자랑스럽다는 말도 되게 좋아합니다. 파워풀하고 절도 있는 르세라핌의 안무들, 그 중에서 내가 봐도 레전드인 포인트 안무는 아무래도 이거지 않을까요? 저희가 그때 그 훅 구간을 엄청 오랜 시간 동안 고민했는데 뮤비 직전에 confirm이 나서 이 포인트 안무가 탄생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퍼디팀 감사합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어요. 하고 싶은 말 to 피어나 그림으로 표현해볼게요. Yeah, so cute. 스티커 너무 귀엽다. 오케이. 공주 하고 싶은 거 다 해. Have a good day. I love you.
화보 촬영도 함께 하셨는데 좀 가장 마음에 들었던
첫 번째 착에서 맥의 Glow Play 블러셔를 이용해서 되게 붉고 청순한 그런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가 평소에도 볼터치를 되게 좋아해서 마음속 1위였습니다. 하퍼스 바자 구독자 여러분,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는 질문 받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laughs> Q&A 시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저희 맥과 함께한 화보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